하마스의 기습으로 중동 전쟁이 발발했었는데요. 이 하마스의 무기들이 한글이 발견이 되었고요. 이 무기 일부가 북한에서 왔다라는 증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뢰, 대전차, 유탄 발사기, 무기용 드론 등인데요. 이를 분석한 이스라엘군이요, 무기 10정 중 가운데 한 정이 북한산이었고 특히 대전차 유탄 발사기가 상당수 포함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이스라엘 국경에서 실제로 한글이 쓰인 북한제 122mm 방사포탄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마스와 북한의 군사적 연계 주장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문제는 북한제 무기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쟁 이슈가 장기화가 되면서 시장도 안 좋아지고 경기도 안 좋아지면서 이 유가도 등락이 많아지고 우리 일상생활에도 실제 영향을 미치는 수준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최근에 가장 중대 이슈, 가장 큰 이슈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처럼요, 단기간에 끝나지 않고 장기화 조짐이 보이면서 유가, 천연가스도 폭등한다 그러고 있고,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10월 내내 폭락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요. 이러한 이슈가 되었을 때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위기에서 이슈를 활용해서 돈을 버는 부자들이 탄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기가 발생을 했을 때 돈 버는 부자들의 생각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님들께 중요 수익 전략 알려드릴 건데, 부자들은 이런 생각들을 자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쟁 같은 것만 하더라도요. 물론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되고 빨리 끝나야 되는 일이 맞지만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발생을 하고 사회적 이슈가 되는 곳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 기본 원칙들을 부자들은 이해를 하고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과 제가 이런 위기에 돈을 벌 수 있도록 수익 전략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지금 하락장에 주식 손실을 보고 있다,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힘들다, 수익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저의 정보 나눔 참여해 주신 구독자님들과는요, 10월에 전쟁 관련주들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하루만 해도 단타 수익, 그리고 1, 2주만 해도 50%에서 100%, 최대 300%까지의 큰 수익 보는 기회를 포착해 드렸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많이들 수익 인증부터 감사 인사들 남겨주고 계십니다. 초기만 하더라도요, 이렇게 전쟁이 터졌다, 전쟁이 심화되었다라는 이슈만 터져도 관련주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줄줄이 급등이 나오면서 물반 고기반 수준으로 굉장히 쉽게 안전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발생을 했고요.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신 주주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특히 300% 상승이 나온 전쟁 대장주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요, 6,000원에서 18,000원까지 3배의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데요. 기회를 알아보고 잡은 사람들은 이 돈을 벌 수밖에 없었지만 그렇다고 이 정보를 알고 있었다라고 해서 모두가 수익을 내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세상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이렇게 잠시 전쟁이 휴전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돌자마자 흥구석유가 10분도 안 되는 시간에 20%가 넘게 폭락이 나왔고요. 이렇게 아무나 돈을 벌기는 어려운 장세이지만 정확한 재료에 정확한 투자 정보를 알고 있다면은 안정적으로 100%, 200%, 그러니까 1,000만 원 투자하면 1,000만 원, 2,000만 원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안전하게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지금 안 좋은 이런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나눔 이벤트, 참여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 간단한데요. 위에 지금 제 전화번호 크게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010-2802-7984 제 전화번호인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시청자분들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락장에 수익 안전하게 볼 수 있는 안전수익 전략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장 하락하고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시장 하락에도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전략 감사 인사들 여러분들 참여하면서 인증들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더 힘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내가 연령대가 높다, 직접 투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제분들에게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투자를 해봐라, 용돈벌이라도 할 수 있다, 투자 전략 또 공유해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호악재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정확한 거는 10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똑똑하게 돈 벌어갈 수 있는 전략 꼭 챙겨가면서 저와 함께 성공 투자 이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